1972년 1월 26일 유고슬라비아 야트 항공 367편이 고도 약 1만 미터 상공에서 비극을 맞았습니다. 우스타샤가 설치한 폭탄이 폭발하며 기체는 공중분해되었고 승객들은 공중에 내동댕이 쳐졌습니다. 이 생지옥 속에서 기적적으로 살아남은 단 한 사람, 승무원 베스나 불로비치였습니다. 폭발 충격으로 옷이 잔해에 끼인 채 갇힌 그녀는 마치 낙엽처럼 빙글빙글 돌며 떨어졌습니다. 이 공기 저항 덕분에 하강 속도가 크게 줄었습니다. 그녀는 눈 덮인 산의 나무 위로 경사지게 착지했고 잔해와 나뭇가지가 충격을 흡수하는 쿠션 역할을 해주며 극적으로 목숨을 건졌습니다. 일시적인 하반신 마비와 골절을 입었지만 1시간 만에 구조되어 완전히 회복했습니다. 베스나 불로비치는 낙하산 없이 가장 높은 고도에서 떨어져 생존한 인물로 기네스북에 등재되었습니다. 그녀는 유고슬라비아의 영웅이 되어 요시프 티토로부터 훈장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혼자 살아남은 트라우마는 그녀의 평생을 괴롭혔습니다. 이혼 후 그녀는 반밀로셰비치 운동에 적극 참여하며 정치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말년까지 트라우마 속에 살았던 그녀는 2016년 70세의 나이로 노환으로 숨을 거두었습니다. 1만 미터 추락에서 살아남아 기네스북에 오른 베스나 불로비치. 그녀의 삶은 기적과 고통이 교차한 드라마틱한 역사로 남아있습니다.